노들섬에 헬기장이 있다라는 사실을 처음 알았습니다. 저는 왜 저 생태숲을 저렇게 숲을 만들어 놓지 않고 저렇게 시멘으로 만들었을까 되게 좀 불만을 가졌었거든요. 어, 헬기에서 사람이 내려가지고 거기에 스-, 사람이 내리니까 그 버스는 지금 출발을 했네요. 한강대교 밑에 노들섬입니다. 어, 떠오릅니다. 이제 다시. 영화 같다 진짜. 저는 무심코 그냥 헬기가 날라와서 한번 찍어봤는데 거기에 헬기장이 있다라는 거 새로운 사실입니다. 뭐야, 어떻게 된 거야. 날아갑니다. 날아갑니다. 사라졌습니다.